이게 내가 지금 여러분들 설명을 못하고 있는 이유가, 설명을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거의 지금 제가 설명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솔직히 얘기할게요. 여기 계신 분들이 자기의 생각이 너무 강해. 다이어 얘기를 안 하면은, 다이어가 이걸 해줬어야 된다라고 얘기 안 하면은 나는 다이어 탓을 안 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 김민재 선수의 탓이라고만 얘기하면은 김민재 선수에 대한 뭐 그런 얘기할 수도 있고, 김민재 선수는 어느 정도 옹호는 아니고 보호는 아니지만 김민재 선수는 이런 역할을 했어야 되고, 다른 거 얘기하면은 나는 국뽕이 돼버리는 거고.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너무 자신들의 의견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예, 내가 지금 말을 안 꺼내는 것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이야기하지 말아야 되는 것까지 이야기가 나오니까, 예? 와, 중립기어 받고 소신발언. 근데 또 나는 이거야. 내 얘기 갖고 나는 축구를 분석을 하는 거지 마녀 사냥을 해달라고 내가 도마 위에 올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누군가를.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럼 제 이야기를 그냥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객관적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그냥 축구를 축구로 바라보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다이어 제발 나가라. 우리 간제비님 무슨 마음인지는 알겠어요. 근데 그런 게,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김민재 선수가 튀어나가는 상황에 토니 크로스가 이동작을 가져가고 볼을 놔줬는데, 자, 이거를 다이어가 커버를 해줬어야 된다. 키미히가 커버를 해줬어야 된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까 나무님인가 뭔가 그분이 얘기했죠. 이거 다이어가 빨랐으면은 커버를 해줄 수도 있고, 나와서 돌아뛰었는데 이 볼이 들어갔어. 얘가 커버를 해줄 수도 있어요. 얘가 커버를 해줄 수도 있어. 근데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이 공간만큼은 김민재의 뒷공간이란 말이에요. 이게 만약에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이게 만약에 측면이었어. 자, 측면에서 이 볼이 전달이 돼. 측면에서 이런 상황에서 전달이 돼서, 자, 뭐 김민재가 이쪽으로 표현하면 안 되겠다. 자, 여기로 표현을 할게요. 자, 측면에 이렇게 돼 있고 김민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 자, 여기서 김민재가 튀어나갔어. 얘가 돌아뛰어갖고 이렇게 와서 다이어가 이렇게 이거는 커버를 해줘야 되는 거야. 딱 얘기를 해줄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커버를 해줘야 된다고.
측면에서 볼이 있는데 김민재가 요렇게 잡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포백이 요렇게 잡고 있는다고. 포백이 요렇게 라인을 하고 있고 사이드에 있고 얘가 나갔다가 요거 돌아뛰는 거는 볼이 들어왔다. 요거는 다이어의 커버가 맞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은 수비 조직 자체가 요렇게 짜여져 있단 말이에요. 요렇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 볼이 자, 나갔다가 나갔는데 돌아뛰어. 요거 들어왔으면 요거 김민재가 나가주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쵸? 이건 축구적으로 정확한 얘기입니다. 자, 나간 거 돌아뛰었을 때 요거 커버 들어오주는 거. 그리고 만약에 이게 다이어한테 있다고 하더라도 이 멘트가 다이어한테 이렇게 들어가도 나가다가 돌아뛰면은 키미가 놔주는 건 이건 당연. 측면에서 대한 얘기야. 측면에서는 커버에 대한 역할이 배분이 돼 있어요. 근데 아까는 전면이었단 말이에요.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포백에 대한 라인을 요렇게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만약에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다 같이 이동이 요런 식으로 됩니다. 커버를 할 수 있는 역할인데 중앙이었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만약에 이 볼이 요렇게 와서 갈려나갔는데 빠졌는데 얘가 이렇게 돌아나가서 이 볼이 만약에 일로 진행이 된다. 일로 진행이 됐어. 돌아뛰는데 다이어 뒤쪽으로 요렇게 진행이 됐어. 볼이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몰라. 다이어 쪽에. 근데 이 볼은 나와서 완벽하게 김민재 선수 뒤쪽으로 왔단 말이야. 얘가 가기도 애매했고 얘가 가기도 애매하긴 했어요. 이거를 첫 번째는 이거란 얘기야. 에? 여기서 아무리 다이어가 미워도 다이어를 넘어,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도 민재가 튀어나가는 거를 키미나 다이어가 이 공간에 대한 커버를, 왜냐면은 다이어에는 맨투맨이 없었기 때문에, 다이어가 맨투맨이 없었기 때문에 나갔을 때 나가면은 다이어가 땡겨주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았겠지만 이게 너무 순식간에 벌어지는 상황이었고, 너무 순식간이라는 거는 김민재도 나갔다가 돌아뛰는 거를 놓치는 상황인데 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하는 거는 김민재 선수가 나갔을 때 이 선수가 돌아뛰는 형태를 가져가고 이 선수가 프리 맨인 상태였을 때는 얘가 body position, 공격수가, 자, 공격수가 볼을 받으러 나갔어. 나가다가 내가 body position을 요렇게 바꾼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공격수가 등을 보이고 있단 말이야. 수비수에게 등을 보이고 있어서 볼을 받으러 나갔어. 자, 나갈 때까지만 해도 어떻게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붙다가 공격수가 몸을 요렇게 돌리는 순간에 김민재는 어떻게 해야 돼? 물러야 돼.
뒤쪽으로 물러줘야 된다고. 왜? 공격수는 앞으로 보고 뛰고 수비수는 돌아 뛰어야 된단 말이야. 절대적으로 이 공간이 가까웠다. 수비수는 몸을 돌렸는데 김민재는 몸을 못 돌려놨어. 그러면은 공격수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의 바디 포지션을 보고 미리 물러서야 되는 게 맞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다른 선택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쵸. 민재의 장점이자 단점이 예측 수비라고 하는 거죠. 유민이님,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장면을 놓고 어쩔 수 없었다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물론 비니시우스가 스피드도 있고 이거에 대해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민재는 조금 더 자신의 뒷공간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썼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형컴 솔직히 토니 크로스가 너무 패스를 잘한 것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예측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예측해야 되는 거야. 토니 크로스가 패스를 기가 막히게 했어. 근데 어떤 상황에서 기가 막히게 했냐고. 얘한테 압박된 선수가 하나도 없었어. 압박된 선수가 하나도 없었단 말이야. 자, 공격수는 얘가 압박이 되는 상황이야. 압박을 막고 있기 때문에 패스밖에 못해. 패스 들어오면은 압박에서 차단. 이건 정석적인 내용이에요. 근데 토니 크로스가 편해. 근데 얘가 움직임을 가져가. 이거는 위험하단 말이야. 이거는 위험하다고. 토니 크로스가 너무 편하잖아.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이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얘가 기가 막히게 패스를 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이 설정이 됐을 때는 민재도 나가다가 어느 정도에 대한 거리를 주고 뒷공간에 대한 선택을 어느 정도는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아, 참 아쉽습니다.
U23 아시안컵 TVN 스포츠.